표창장 유림동 새마을 부녀의 김복자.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표창장 용인시 재향군인의 여성회 이동지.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표창장 고향 주부 모임 용인시 지부 김미영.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네, 김미영. 자, 고향 주부 모임이시죠? 용인시 지부를 대표해서 나오셨는데요. 역시 하이라이트가 왔습니다. 여러분 모든 박수를 몰아서 더 큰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양 기자님, 허병숙님, 김수영님, 이순자님, 박경숙님, 서민자님. 표창장 신갈동 새마을 부녀의 이이숙. 여성지위 향상과 양성평등 촉진 등 여성친화도시 조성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입니다. 입니다. 차렷 경례. 자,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에 어, 수고해주신 정찬민 용인시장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용인시장상 시상을 마치겠습니다. 수 용인시의회 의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수상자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큰 박수 주시고요. 네, 도움을 주신 용인시 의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수상자를 호명하겠습니다. 이재현님, 추이림님, 황경숙님, 이선예님, 이경희님, 장옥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표창장 대한적십자 성상봉사회 이재현. 여성 지위 향상과 양성평등 촉진 등 여성 친화도시 조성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사일 용인시의회 의장 신현수 축하드립니다. 드리고요. 차렷 경례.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용인시의회 의장상 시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시상을 해주신 신현수 용인시의회 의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큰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입니다. 아, 한선교 국회의원님 단상 올려주실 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김유정님, 김종문님 호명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표창장 수지 희망꿈터 김유정. 여성 지위 향상과 양성평등 촉진 등 여성 친화도시 조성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상입니다. 표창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영상 시상입니다. 자, 모연의 좋은 사람들 김태영 회장님, 장옥자님 축하드리겠습니다. 표창장 모연의 좋은 사람들 여성의 권익 증진 축하드립니다. 차렷 경례 국회의원상 시상입니다. 자, 수상자를 단상에 모시겠습니다. 박영일님, 한수식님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구활동 청소년 지도위원. 다음은 백군기 국회의원상 시상입니다. 자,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백군기 국회의원님께서 부득이한 국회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시어 오세영 경기도의회 위원님께서 대신, 대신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 호명하겠습니다. 표창장 반딧불이 문화학교 봉사단 김준희, 여성지위 향상과 양성평등 촉진 등 여성 친화 도시 조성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사일 국회의원 백군기 축하드립니다. 참석 못하셨기에 이우연 국회의원님께서 다시 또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장 농가 주부모임 용인시지회 위명수 민경협력 치안체제 강화에 기여한 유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사일 용인동부경찰서장 정승호 축하드립니다. 제가 멘트할 때는 음악을 틀지 마시고요. 예, 시상할 때만 음악을 주십시오. 감사장 어머니 자율방범대 유행지대 오복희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어머니 자율방범대 이동지대 이수민 이하 뜻깊은 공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있겠습니다. 자, 박연규 용인시 여성단체 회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용인시 여성단체협의회장 박영규입니다. 오늘은 제십구 회 용인시 여성주간 기념일입니다. 매년 칠월 일일부터 칠일까지는 여성 발전의 중요성과 양성평등 촉진에 대한 범국민적 관심을 확대하기 위한 여성주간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함께 자리를 해주신 정창림 용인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여성 지위 향상과 양성평등 촉진 등 용인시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기여하신 공로로 수상을 하시는 유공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금번 제십구 회 여성주간은 제가 용인시 여성단체협의회장이라는 막중하고도 뜻깊은 자리에 중책을 맡고 처음 맞이하는 만큼 용인시 여성단체뿐만 아니라 용인 여성의 발전과 복지 증진을 위한 용인시 여성단체협의회의 역할에 더 큰 책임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 미래는 여성이 세상을 바꾸는 여성의 시대입니다. 리더의 자질은 다양한 여성상을 가지고